할로윈의 악동들이여!
모두들 오랫동안 기다렸지. 자, 그럼 지금부터 신나는 할로윈 축제 마음껏 즐겨보라고. 자, 모두 함께 소리 질러! Woo! This is Halloween.
자, 모두 함께 할로윈 퍼레이드! 자, 모두 음악에 맞춰 박수를 쳐볼까요? 자, 신나게 박수 박수! Woo! Yeah! Come on! 할로윈의 악동들이여, 이것 봐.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었어. 자, 너희의 매력을 마음껏 보여주라고.
자, 여러분, 지금부터 할로윈 악동들의 매력에 모두 빠질 준비가 되셨나요?
자, 이제는 환상적인 할로윈 악동들의 무대가 여러분 눈앞에 펼쳐집니다.
마음껏 춤추고 재밌게 한번 떠나보자고.
<laughs> 자, 준비됐으면 다 같이 소리 질러! 우후! 좋아 좋아. 자, 우리 따라서 좌우로 흔들, 오른손 왼손 좌우로 흔들. 좋아 좋아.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좌우로 흔들, 손을 들고 신나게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좌우로 흔들. 이야, 다들 너무너무 잘한다.
이야, 드디어 우리의 마지막 무대야. 할로윈의 악동들아, 그렇지 그렇지. 더욱더 신나게 노래하고 더욱더 즐겁게 춤을 춰라. 우! Yeah! 어허. 자, 드디어 우리 할로윈 악동들이 모두 도착을 했다.
악동들이여, 우리의 신나는 축제를 마음껏 즐겨보자.
자, 모두 함께 경험하라. 할로윈의 매직을 즐겨라. 할로윈 축제! 신사숙녀 여러분, 자 그럼 지금부터 할로윈 악동들과 함께하는 할로윈 축제 그 화려한 막을 올리겠습니다.
요, 티키, 타카, 신나는 할로윈 축제를 시작해볼까?
Yes! 자, 악동들은 위치로! 위치로! 인간들은 신나게 박수! 박수! 자, 그럼 우리 모두 축제를 시작하자고!
드디어 시작했어 할로윈 악동들의 멈출 수 없는 함성과 노래 우리 따라와 함께 즐겨 할로윈 축제. 드디어 시작했어 할로윈 악동들의 멈출 수 없는 함성과 노래 우리 따라와 함께 즐겨 할로윈 축제.
우와, 이거 정말 정말 신나는데? <laughs> 좋았어. 자, 그럼 유령들의 신나는 댄스 우리 모두 함께 따라해볼까요? 준비 시작! 오른손 왼손 좌우로 흔들 손을 들고 좌우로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좌우로 흔들. 이야, 인간들 너무너무 잘한다.
이야, 인간들과 함께하니까 너무나도 신나는데? 자, 그럼 더욱더 신나게 한 번 더 출발! 유후!
우와!
드디어 시작했어 할로윈 악동들의 멈출 수 없는 함성과 노래 우리 따라와 함께 즐겨 할로윈 축제.
예!
드디어 시작했어 할로윈 악동들의 멈출 수 없는 함성과 노래 우리 따라와 함께 즐겨 할로윈 축제.
신난다 신나. 모두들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난 위대한 발명가 잭 대장님의 오른팔 티키, 우리가 그 이름도 찬란한 티키 아, 티키 티키 타카.
왼팔 타카. 타카. 예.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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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어, 고마워요. 뭐 어쨌든 난 티키타카에서 잘생김을 맡고 있어요.
<laughs> 난 티키타카에서 못생김을 맡고 있어요.
자, 우리는 할로윈 최고의 코미디 티키 아, 티키 티키 타카.
타카. 예.
잘했어 잘했어. 자, 우리 소개 이 정도로 하고 우리 본격적으로 할로윈 악동들을 소개해볼까?
아, 그럴까? 자, 악동들 위치로 빨리 빨리 위치로.
위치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야, 우리 대장을 소개 안 했다.
아, 맞다.
어.
기다려봐.
어허.
대장 위치로.
야, 대장을 그렇게 소개하는 게 어딨어. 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위대한 발명가 잭 대장님!
자, 모두들 안녕! 나는 위대한 발명가 잭! 즐거운 할로윈 축제를 위해 우주 최강 세계 제일 악동들을 만들었지! 하하하! 좋아! 할로윈 유령 악동들 준비됐지?
Yes! 자, 할로윈 악동들아, 우리가 누군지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꾸. 자, 모두 준비됐지?
준비됐지?
Let's go!
제로 신나게 박수 박수!
오케이, 좋았어. 자, 여러분, 할로윈 악동들의 소개를 잘 들어주세요.
자, 특히 준비됐지?
오케이.
우리가 뭔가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고.
좋아, 멋진 걸로 시작! 티키 타카 티키 티키 타카. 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 위대한 대장님을 돕는 멋쟁이들. 티키 타카 티키 티키 타카. 유후! 신나다 신나. 축제야 축제. 어, 여기 분위기 왜 이래요? 자, 박수 박수. 자, 신나게. 어, 좋아요. 우리 함께해요. 자, 신나는 댄스 타임. One, two, three, four. 우! 예! 아, 예! 자, 여러분 다 같이 흔들어주세요. 아하, one, two, one, two, 뛰는 거. 아하. 자, 그럼 다 같이 뼈다귀 춤에 맞춰 박수 쳐. 짝짝짝. 마녀의 춤에 맞춰 박수 쳐. 짝짝짝. 자, 한 번 더 더 크게. 다 같이 박수 쳐. 짝짝짝. 모두 함께 소리 질러!
아, 완벽한 소개였어.
아주 좋아.
어떻게 저희의 소개가 마음에 드셨습니까, 대장님?
하하하! 아주 마음에 들어.
마음에 아주 드셨대.
아, 좋아 좋아. 아, 그런데 대장! 대장은 이렇게 많은 악동들 중에서 누가 최고라고 생각하십니까?
최고? 뭐 그런 걸 물어봐. 물어보나 마나 마녀들과 뼈다귀들이 최고지. 안 그래 얘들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에이,
아니, 나와 스푸키 친구들도 완벽한 할로윈 악동으로 변신했거든.
했거든.
우리가 최고지.
최고지.
맞아. 할로윈 최고의 악동은 바로 우리라고.
우리라고.
당연하지. 안 그래, 펌킨들아?
뭘 안 그래? 나와 나와 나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여러분, 할로윈의 주인공은 누가 뭐래도 우리 예쁜 마녀들과 멋쟁이 뼈다귀 스켈레톤 아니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에이, 아니죠. 귀여운 spooky 친구들과 펌킨들이 최고의 악동이죠.
아, 무슨 소리야, 우리야.
아니야, 우리야.
아, 좋아. 그럼 이 자리에서 댄스 배틀로 최고의 악동을 가려보는 게 어때?
댄스 배틀 대결이다!
좋아. 자신 있어?
<laughs> 좋아.
Go.
그럼 최고의 악동을 한번 가려볼까?
네, 대장님.
내가 공정하게 심사할 테니 누가 최고의 악동인지 가려보자고.
오케이, 좋았어. 자, 마녀들 준비해. 자, 여러분, 할로윈 최고의 악동이 누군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자, 모두 준비해. 빨리 준비됐지? 제대로 보여줘. 자, 뮤직 스타트! 자, 여러분 모두 소리 질러! <laughs> 마녀들 보여줘. Let's go!
멀리서도 보여 우리 매력적인 모습, 멀리서도 들려 우리 매혹적인 노래.
자, 여러분 박수 박수!
할로윈 최고 악동 나타난다. 할로윈 최고 춤꾼 나타난다. 너희와 우리와 우리의 춤 누구도 따라할 수 없어.
우리 봐. 어, 어.
이제 좀 알겠니? 눈 크게 뜨고 똑바로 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우리만의 춤.
Let's go!
할로윈 최고 악동 나타난다. 할로윈 최고 춤꾼 나타난다.
아! 어때요, 여러분? 저희들 멋있죠? 자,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우리도 질 수 없지.
뭐?
타카, 우리도 한번 보여주자.
아이고, 아 그런데 아 티키팀이 이 춤이 너무 멋진걸?
그런데?
아 게다가 우리 인원도 너무 적어. 우리가 이길 수 없다고.
맞아. 괜히 창피당하지 말고 이쯤에서 포기해.
어,
어떡하지? 이대로라면 우리가 질 것 같아.
어떡하지? 얘네가 질 것 같아.
아니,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아는 법.
어?
<laughs> 친구들, 우리 좀 도와줄래?
어, 친구들?
너희가 함께 해준다면 우리가 할로윈 최고의 악동이 될 거야.
맞아, 친구들이 있었지? 친구들, 우리 좀 도와줘! 예! 자, 우리 팀이 최고라고. <laughs>
친구들, 오늘 정말 정말 고마웠어.
오늘 너희들의 멋진 모습 영원히 잊지 못할 거야.
친구들 모두 고마워.
고마워. 하이파이브!
야, 야.
빠이빠이. 자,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할로윈 최고의 댄스 머신 젤레토!
우와! 자, 다음은 귀여운 spooky 친구들과 pumpkin들입니다. Let's pumpkin! 예헤이! 여기 이제 pumpkin party!
자, 다음은 할로윈 최고의 미녀들, 할로윈의 마녀들!
Wow, 우리 마녀들 너무너무 아름다워잉.
너무 예뻐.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타타!
티키! 티키 티키 타카!
타타!
멋진 악동들과 우리 모두를 위해 박수!
박수!
할로윈 매직!
마법 같은 시간, 여러분과 함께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자, 오늘의 멋진 시간들이 여러분 가슴속에 영원히 간직되길 바랄게요.
여러분 모두를 사랑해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할로윈의 축구입니다. 자, 모두 함께 one, two, three, 할로윈 발사!
Wow!
예! Wow!
Wow, 스폰지볼.
야, 정말 멋진 파티였죠?
Wow, 이거 뭐야?
어? 아, 그게 뭐냐고요? 맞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백 퍼센트 스펀지예요.
네, 네. 자, 여러분 모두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위키드 퍼레이드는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더욱더 신나는 할로윈 축제 즐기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I love you.
스폰지볼. Wow, 이거는 좋은 건데?
친구들, 우리 또 만나. 안녕. 와, 멋지다. 나은이 안녕.
낚인 거예요?
바이바이. 우리 또 만나.
안녕.
안녕.
자, 뭐 하세요?
예.
움직이세요. 양손을 흔들어. 우후! 티키, 티키 빨리 와.